음, 뭐 나옵니까? 이 차 방정식의
두근, 근과 계수의 관계.
음, 근과 계수 관계 기억납니까?
네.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 한, 배우죠?
네.
들어는 봤어요? 그죠?
네.
음. 따따따. 음, 일 번 알고 이 번 알고 삼 번, 삼 번 처음 봤을지도 몰라.
처음 봐요.
삼 번 외워요.
애워요?
네. 암기. 두 근의 차. 한번 유도를 해볼까? 기다려봐. 한번 설명을 쭉 그래도 한번은 해야겠지? 두 근의 근과 계수 관계. 음, 가 뭐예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하면, 오케이?
네.
우린 이 차 방정식 뭐 계수가 실수면 근이 없는 이 차 방정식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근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게 뭐 실수인지 허수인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무튼 근을 다 구할 수 있어요? 못 구하는 이 차 방정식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계수가 실수면 못 구하는 이 차 방정식 없다고? 알겠니? 예. 그럼 당연히 근이 있으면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뭐 그놈의 허수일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고 못일 수도 있겠지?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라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a. 그럼 얘를 전개한 거랑 얘랑 어찌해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얘를 인수분해한 게 얘니까 얘를 전개한 게 얘가 돼야 한다고.
네.
얘를 전개하면 쓴다. 두 뚜루루 메이 도로놈 누가 거기다 플러스라고 적냐 이 촌놈아. 아, 누가 내려가나?
네.
선영이니? 와, 엄마 깜짝 놀랐네. 전개하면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어찌 한다고?
같아요.
같다고.
그러니까 일 차 계수 즉 b랑 마이너스 a 알파 플러스 베타랑 같아야 되고 c랑 a 알파 베타랑 같아야 한다. 여기서 근과 계수 관계 나온다. 오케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누구랑 같다? 마이너스 a분의 b랑 같고요. 두 근의 곱 알파 베타가 누구랑 같다? a분의 c랑 같다. 오케이? 그 다음 두 근의 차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두 근의 차. 기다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기억나나요? 곱셈 공식의 변형? 이렇게 생겼고요. 대입하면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는 왜 나와? 촌놈아 플러스잖아. B의 제곱분의 B의 제곱분의 뭐지? 정신 나갔네. A의 제곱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A분의 사 씨 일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A의 제곱으로 통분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돼. 에이씨야. 오케이?
네.
그럼 여기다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여기다 루트 씌운 거죠? 뭐, 뭐 씌운 거라고?
루트.
즉 절대값 A분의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된다.
네.
오케이? 두 근의 차 공식까지 유도했어요. 외우라고 그랬어요. 두 근의 차도
어.
나올 때마다 이거 쓰지 말고 자주 나오기 때문에 두 근의 차 기억하셨습니까? 다 외워야 한다. 음. 이 단원의 포인트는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아까 말했잖아요. 이 차원이 두 근을 못 구하는 이 차원이 없다니까. 두 근을 못 구하는 이 차원이 없는데 이딴 걸 왜 배우냐고 지금. 아니 두 근을 구했어 내가. 그럼 그 둘이 더할 수 있을까?
네.
뺄 수 있을까?
네.
곱할 수 있을까?
네.
근데 이런 것도 왜 구하냐고.
편하려고.
스피드.
빠르게.
오케이? 포인트 스피드요. 아니 두 근의 합을 구하고 있고 두 근의 곱을 구하고 있는데 두 근은 구해가지고 그냥 더한 거, 두 근은 곱해가지고 두 근은 구해가지고 그냥 곱한 거보다 느리게 구하면 아무 필요가 없잖아.
맞아요.
이해했어요? 한참 생각하고 쓰, 그럴 타이밍이 아니라 우리는 영 점 일 초 만에 알아야 한다고. 몇 초 만에?
영 점 일 초.
얘 보고 있니 얘? 두 근의 합 얼마일까? 마이너스 A분의 B. A가 얼마야 지금? E, B가 얼마? C가?
마이너스 오.
오케이?
네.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삼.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고.
네.
두 근의 곱 A분의 C 마이너스 이분의 오.
네.
뭐 두 근의 차는 차차 외우기로 하고. 이해했니?
네.
보면 영 점 일 초 만에 알아야 한다고. 어딨냐? 백삼십사 번 보이니 이거 이거? 두 근의 합 얼마요?
마이너스 삼.
두 근의 곱
이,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오케이? 두 근의 합
마이너, 아, 이.
아,
이. 두 근의 곱
사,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아, 삼분의 이.
그래서 삼분의 이. 오케이? 그 다음 또 있냐? 방식 안 보이냐? 뭐 없네. 나쁜 놈아. 두 근의 합
이.
두 근의 곱
이.
마이너스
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오케이? 또 또 또 또 또 또 두 근의 합 삼.
삼.
두 근의 곱
사.
사.
두 근의 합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두 근의 곱.
사. 마이너스 이 플,
마이너스 이.
오케이?
에? 왜 마이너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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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이너스 이. A분의 C.
아, 어렵네.
이제 없네. 안 보이네. 막 이 차원이 엄청 많이 써 있었으면 좋겠는데. 암튼 포인트는 스피드. 오케이?
네.
다시
응.
천천히. 몇 분이야 지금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 오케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절대값 a분의 이분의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그대 공식에 있는 거야.
네.
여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뭐야? 구 더하기 그러니까 사십구인가요?
사십구. 사십. 네.
즉 이분의 칠. 이해했어요?
네.
두 근의 차를 어디에서 많이 쓰냐면 실제로 이 차 방정식보다 그 이 차 함수의 그래프 이런 거 있잖아요. 이 길이 구하는 거, 이 길이. 이 길이 구하는 문제예요, 이 길이.
음, 아, 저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요?
오케이? 네.
음, 네.
이 길이 구하는 거라고, 이 길이. 얘로 저, 저 지금 뭐 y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뭐 이런 이 차 함수가 있다고 치자. 오케이? 근데 나보고 이 길이 구하랬다고. 그럼 이, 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 면 이 길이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잖아. 이해했어요?
음, 네.
이 거리 구하는 문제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외워놔야 한다. 나중에 쓰일지 모르니까. 알겠죠? 나중에 쓰인다고 꼭. 됐니? 암튼 외워라. 외우라고 한 거는 제발 외워주세요. 두 근의 차 공식. 그 다음 이번에 뭐래요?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네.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의 작성 뭐 그런 거요. 두 수가 주어지고 얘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라. 그런 거. 옛날? 그럼 나는 뭐가 궁금하냐? 이 두 수의 합과 곱이 궁금해. 뭐가 궁금하다고?
합과 곱.
합하고
그러니까 뭐 얘가 있나? 그자 얘로 두 근의 합이, 그러니까 숫자 두 개 쓰는 게 낫겠지? 그렇지? 예를 들어 뭐가 있나요? 뭐 일 플러스 루트 이하고 일 마이너스 루트 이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만들래 나보러. 뭐 최고차항 이 차 계수가 일임. 이해했어요? 그럼 얘를 이렇게 쓰, 이렇게, 음, 음, 요렇게 요렇게 써갖고 이놈을 전개한다는 소리가 아니야.
네.
당연히 이렇게 쓰면 두 근이 뭐 일 플러스 루트 이하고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지?
네.
그 말 이해했냐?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쓰란 말이 아니라 둘이 더하면 얼마야? 어려운 거 물어봤네 또.
이.
둘이 곱하면 얼마일까? 일 빼기 이.
네. 마이너스 일.
얘가 돼?
네.
얘를 이용해서 구한다고. 잘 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이 이퀄 영. 보이니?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이.
두 근의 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 된다고.
어,
얘를 이렇게 쓰란 말이 아니라 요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라 그러면 이렇게 쓰지 말고 뭐와 뭘 구한 다음에 합과 곱을 구한 다음에 아까 그 방금 우리가 구한 뭐요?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그 계수를 맞춰준다고.
이해했습니까?
네.
네.
어떤 흐름인지. 그 다음에는 뭐 별거 없죠? 넘겨볼까요? 그 다음에 이 차식의 인수분해. 음. 또 좀 더러운 놈이죠? 우리가 이미 이 차식을 인수분해 할 줄 알아? 인수분해 할 줄 안다고?
알아요.
이해했어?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우리가 아는 인수분해는 우리가 아는 인수분해는 이제까지 어디 범위에서 했냐? 유리수 범위까지만 했어. 그 말이 뭔 말이냐? 기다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런 거는 인수분해 했단 말이야, 내가. 했어, 안 했어?
했어요.
X 플러스 X 마이너스 그렇게 했단 말이야.
네.
기억나냐, 안 나냐?
나요.
근데 요런 놈, 저런 놈. 요런 놈 인수분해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 즉 유리수 범위에서, 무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안 했다 그 말이야. 물론 얘를 선생님 뭐 음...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 할 수는 있지.
네.
근데 이렇게 안 했다고 이제까지. 그 말 이해했어요? 즉 어디 범위까지 했다고? 유리수 범위까지. 어디 범위까지?
유리수.
유리수 범위까지 인수분해 했다고. 근데 더러운 문제가 실수 범위에서 뭐라고? 실수 범위 또는 뭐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는 문제가 나온다고.
실수.
즉 실수 범위면 이렇게 인수분해 하라 그 말이야. 지금 요거 보이나요? 또는 요런 거를 보고 있냐? 요렇게 인수분해 하라 그 말이라고.
네.
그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 즉 우리가 이제까지 알던 인수분해 아니야.
아니.
아니요. 이해했나요? 지금 내가 이렇게 쓴 거는 이 정도는 그래도 그냥 쓸 수 있으니까 쓴 거고. 이해했어? 즉 실수 범위 또는 복소수 범위에서 어떤 이 차식을 인수분해하라. 그런 문제가 나오면 우린 먼저 뭘 구해? 근부터 구해. 뭐부터 구한다고?
그,
근.
은.
이퀄 영이라고 놓고 뭐부터 구해?
그,
근부터. 이해했나요? 근을 구한 다음에 그놈을 인수분해하는 거야. 요렇게 어떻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자, 써볼게 얘로. 기다려. 지금 별 필요 없는 건데 너무 길어요. 기다려. 뭐라고? 그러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얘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래. 일단 우리가 알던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 말 이해했냐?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얘를 이퀄 영이라고 놓고 뭘 먼저 구한다고?
근.
근을 먼저 구한다고? 근의 공식 기억납니까?
네.
그 중에서도
네.
짝수.
그렇지, 천재. X, a분의 a가 일이야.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거시기가 나온가 봐. 이 아이 찍었어? 몰라 맞는지.
왜 i예요?
마이너스 이인 게 근호 아니 일 빼기 삼인가 나와요.
아,
마이너스 이니까 근호 밖으로 i를 뺀 거야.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네.
근호가 근호 그러니까 근이 뭐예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아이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라고. 그래서 얘를 이제 어떻게 인수분해한다? 잘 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이 아이 이렇게 인수분해한다고.
음,
근을 구한 다음에 그 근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한다 그 말이야. 실제로 우리가 이 차 방정식 인수분해에 의해서 푸는 방법의 정 반대죠. 거꾸로죠. 거꾸로. 원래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근을 구하냐 이 차 방정식은. 뭐 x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이퀄 영 나오면 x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뭐 그래 나오잖아요. 얘는 반대로 뭘 먼저 구한 다음에 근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아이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로 그렇게 되게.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실수 또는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 그럼 우리는 뭘 먼저 구한다? 근을 먼저 구한다.
네.
그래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그런 베타 그런 걸로 써준다. 이해했니? 그래서 아, 이, 이 예제가 있었네요. 아, 근데 예제 풀었어야 뭐 했다. 예제까지만 풀고요. 여동 보이나? 얘는 굳이 복소수 범위라고 안 써있고 뭐 실수라고 써있어도 문제 똑같은 문제인데, 근데 딱 거기에도 우리가 알던 범위 내에서 인수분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퀄 영이라고 놓고 뭘 먼저 구한다?
그,
근을 짝수 근의 공식 두 x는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얼마 나올까요? 멍 때리니? 됐어요. 알았어. 나 혼자 쓸게 열심히. 오케이? 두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해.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어떻게 그러면 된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하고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가 된다 그 말이야. 그럼 기억하겠습니까?
네.
아, 진도를 좀 나가야 되는데 오늘 진도를 영 못 나갔네. 책 빼고 가서 그랬나? 일단 테스트.